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우와. 자, 오늘은 오래된 녀석입니다. 아주 오래된 녀석이고요. 자, 바로 암속성 나찰입니다. 암 나찰. 자, 암 나찰 란이고요. 이 녀석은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리뷰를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했는데 계속 못하다가 이제서야 해보네요. 나찰이 정말 인기가 많았던 녀석이거든요. 사성치고 인기가 정말 많았고요. 불속성이랑 풍속성 같은 경우는 옛날에 거인의 던전일 때 정말 많이 썼습니다. 지속피해 계속 주는 녀석으로 많이 썼었죠. GP덱 할 때. 지금은 메타가 많이 바뀌어서 많이들 사용 안 하시지만 그래도 암속성 나찰은 한 번쯤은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너무 이쁘고요. 너무 이쁘고 저는 지금 폭주로 세팅을 되어 있고요. 리더 스킬로는 이렇게 공격력 25% 증가한 리더 스킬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공격에는 50% 확률로 2턴간 공속을 느리게 하고 디버프죠. 그리고 공격 속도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기본 공격이 있습니다. 이런 스킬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공격은 연속으로 적을 3회 공격하는데 게이지를 20%씩 흡수하죠. 치명타가 발생하면 2턴간 지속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치명타가 발생하면 3대를 때리면 지속피해가 3번 들어가겠죠. 쿨타임이 3턴밖에 안되고요. 게이지 흡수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총 60%를 흡수할 수가 있죠. 20%씩 흡수니까 3대 20, 20, 20, 60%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대망의 마지막 스킬, 요거 악령의 채찍이라는 스킬인데 하나의 적에게 4회의 공격을 가합니다. 각각 75% 확률로 적의 방어력을 2턴간 감소. 75%면 굉장히 높죠. 반각 겁니다. 반각 걸고 공격 게이지를 30%씩 감소시킵니다. 4대 때리는 건데. 그리고 이 공격으로 적을 죽이면 악령의 채찍의 스킬 쿨타임이 한 턴 감소합니다 라고 나오는데 쿨타임이 3턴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은 2턴밖에 안 되는 거죠. 이걸로 죽였을 때 거의 뭐 완전히 데미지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핵심 스킬. 왜냐면 지 혼자 반각 걸고 데미지를 계속 우려 넣는 거죠. 자, 요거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근데 제 지금 공격력이 1190 요거밖에 안 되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치명 확률은 100%입니다. 자, 리더 스킬은 공격력 25%지만 요거라도 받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나쁘지 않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Let's go. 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악령의 채찍을 먼저 사용하면 얼마나 피를 뺄까요?
이걸로 메인 스킬이니까 갑니다. 자, 이렇게 반각을 겁니다. 반각을 거는데 75% 확률이죠. 근데 총 4대를 때리는 거니까 저항이 떠도 방어 약화가 저항이 떴네. 그러면 두 번째 공격에서 방어 약화를 우겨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면역이 없으면 방어 약화를 제대로 걸어줄 수가 있고요. 방어 약화만 들어가면 데미지는 확실히 우겨 넣을 수가 있겠죠. 일단 반각이 들어갔으니까 다른 충분히 두 번째 스킬은 이런 걸로도 데미지를 충분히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게이지 컨트롤을 할 수가 있겠죠. 게이지 컨트롤. 그리고 치명타가 터지면 지속 피해까지 거네요. 그래서 제가 또 턴이 왔습니다. 게이지를 깎아버렸으니까. 그리고 반각이 있으니까 기본 공격으로도 충분히 데미지가 이 정도 뚫 수가 있습니다. 일단 반각이 걸려 있잖아요. 혼자 반각 걸고 때리니까 게이지를 계속 깎아먹고 있죠. 굉장히 좋습니다. 1대1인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악령의 채찍으로 때렸을 때 반각은 거의 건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게이지를 요걸로 깎아먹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 턴이 오거든요. 그때 평타로 때려도 죽고요. 아니면 지속 피해 때문에 또 죽습니다. 굉장히 강력하죠. 그리고 면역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단점이에요. 면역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후드려 쳐 맞다가 아이고, 한 대만 맞으면 죽겠네요. 이 상태에서 악령의 채찍으로 조져줍니다. 반각 걸고요. 게이지 감소시켰죠? 이걸로 게이지 또 감소시켜서 바로 제 턴입니다. 평타 2만 끝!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1대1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였죠. 데미지가 제가 굉장히 낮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뒷 공격력이 제 암나찰은 1000밖에 안 됐어요. 자, 일단 방어력 약화를 걸고 놓고 날쌘 휘두르기 이런 걸로 때려도 데미지는 괜찮고요. 그리고 지속 피해를 계속 걸어주겠죠. 그래서 불, 토템 술사 같은 지속 피해를 걸어주는 녀석들이랑 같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지속 피해를 계속 걸어놓으면 살살, 아주 살살 녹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악령의 채찍으로 때리면 반각은 거의 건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각만 제대로 걸어놔도 우리 편에 다른 녀석들이 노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살살 녹여줘도 되겠죠. 그리고 스킬이 게이지를 깎아먹는 스킬들이 많기 때문에 1대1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면역이 또 있네. 그럼 옆에 있는 애라도 때려버려야겠다. 데미지가 나쁘지 않거든요, 확실히. 한 방 한 방이 좀 아프고요. 단탄 여러 대를 때리다 보니까 이런 여러 대 때리는 녀석들 중에서 쥐약인 녀석들이 있습니다. 불 드래곤 나이트 같은 녀석들은 이렇게 단타를 많이 맞으면 죽어요. 한 방 한 방 큰 건 잘 버티는데 이렇게 단타로 죽일 수 있는 녀석들도 따로 있으니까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일단 뭐 턴만 돌아오면 상대방 반각 걸고 죽이는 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녀석이고요. 날씬 휘두르기 이걸로 마찬가지로 치명타가 100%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살살 녹일 수 있습니다. 지속피해를 많이 걸어서. 악령의 채찍으로 방어력 약화는 거의 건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혼자서 게이지를 빨아먹으면서 계속 턴을 수급해서 공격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불나찰도 그랬고요. 풍나찰도 그랬습니다. 예전부터 나쁘진 않았던 녀석들입니다. 근데 원체 캐릭터들이 좋게 나오면서 이젠 인기가 없고 다 창고로 들어가서 안 나오는 녀석들이죠. 하지만 암 나찰 굉장히 좋은 녀석이니까 하나쯤은 딜러가 없는 분들은 암 속성이니까 속성을 안 타잖아요. 이런 녀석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데미지가 아주 짭짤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란입니다. 너무 이쁘죠? 자, 지금 공격력이 제가 이것밖에 안 돼서 공격력이 만약에 1500이나 1600만 됐어도 뒷공격력이 훨씬 큰 데미지를 우겨 넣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폭주다 보니까 더 그랬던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딜러로 쓸 거면 뭐 경로 같은 것도 괜찮아요. 자, 채찍으로 적을 공격, 공속이 높을수록 위력이 증가, 그리고 상대방의 공속을 느리게 하는 디버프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세 대 때리는 거죠. 세 대 때리는 건데 게이지 흡수입니다. 흡수. 깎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제가 턴을 빨리 갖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치명타가 발생하면 2턴간 지속피해. 이것도 너무 좋거든요. 지속피해를 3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사르륵 하고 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악령의 채찍, 이게 메인 딜인데 방어력 약화가 4대 때리는 건데 75%. 그래서 방어력 약화를 거의 건다고 보시면 됩니다. 면역이 없으면 방어력 약화를 무조건 거의 건다고 보시면 되고요. 쿨타임이 3턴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걸로 마무리를 치면 쿨타임이 2턴이라 굉장한 메인 딜 스킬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턴 수급이 굉장히 빨라서 이걸로 방어력 깎아놓고 이걸로 후드려 패주시면 아주 살살 녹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 인기가 너무 없다 보니까 지금은 많이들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녀석인데 말이죠. 약간 밸런스 패치 같은 것도 나중에 받으면 모릅니다. 또 창고에서 꺼내서 너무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현재는 이런 녀석이구나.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워낙에 이쁜 녀석이니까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는데 좀 약간 아쉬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